당뇨는 단맛이 아니라 속도입니다. 의사들이 경고한 다섯 가지 음식. 안녕하세요. 지식온 구독자 여러분. 설탕만 안 먹으면 당뇨는 괜찮다, 정말 그럴까요? 진짜 위험한 건 설탕이 아니라 매일 먹는 익숙한 음식들입니다. 지금부터 췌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립니다. 일. 케이크. 달콤해서 문제인 게 아닙니다. 정제밀가루, 설탕, 트랜스지방. 이 조합이 혈당, 염증, 지방을 한 번에 터뜨립니다. 이. 탄산음료. 콜라 한 캔은 설탕 열 스푼. 액체당은 씹지도 않고 바로 흡수돼 췌장을 폭발시킵니다. 삼. 도넛. 기름에 튀긴 설탕 덩어리. 혈당 급등, 인슐린 난사, 지방간까지 직행합니다. 사. 짜장면. 면보다 소스가 더 위험합니다. 춘장 속 설탕과 전분이 혈당을 제어 불가 수준으로 올립니다. 오. 떡볶이. 고추장. 사실은 당분 덩어리. 떡시럽 양념 당뇨 스파이크 삼 종 세트. 이 음식들의 공통점 뭔지 아시나요? 달아서가 아니라 췌장을 지치게 만드는 속도입니다. 당뇨는 단맛이 아니라 흡수 속도의 병입니다. 설탕이 아니라 익숙한 한 끼가 당신의 혈당을 공격합니다. 오늘부터 끊지 않아도 됩니다. 단지 이 다섯 가지만 피하세요. 췌장은 다시 살아납니다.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유용했다면 화면을 두 번 누르거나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.